안녕하세요. 국내 유일의 디테일링 전문 미디어 오토그루밍의 페페횽입니다. 오늘 핫 아이템 시간에는요, 새로 출시한 국내 브랜드예요. 바로 디풀의 프리미엄 카샴푸 엑스트라 아로마입니다. 일단 브랜드부터 가볍게 설명드리면요, 디풀이라는 뜻이요, 디테일링 풀, 곧 예, 디테일링의 집합체라는 뜻이라고 하고요. 얘 같은 경우는요, 몇 밀리야? 예, 오백사십 밀리리터고요. 만 이천 원의 가격으로 판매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. 그리고 지금 일단 두 종이 먼저 나왔대요. 이렇게 빨간색 그리고 파란색. 여기서 잠깐 디풀이 국내 런칭 기념으로요, 오토그루밍과 함께 손을 잡고 칠 일장 이벤트를 한다고 하거든요. 요 밑에 있는 자막에 보시면요, 그 이벤트 기간과 가격 그리고 구매 방법까지 자세히 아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어, 이 제품 뭐 어떤지 궁금한데 뭐 어떻게 해야 되나 뭐 그런 것들은요, 우리 오토그루밍 홈페이지나 오토그루밍 네이버 카페에서 확인해 보실 수 있다고 합니다. 자, 여기 보시면요, 일단 샴푸 이름인데요, 엑스트라 아로마라고 되어 있어요. 천연 코코넛 오일로 만들어져 가지고 이런 피부에 뭐 다, 샴푸 같은 경우는 밑에 할 때 피부에 닿을 수 있는 그런 거잖아요. 그래가지고 피부에도 안전한 좋은 제품이라고 합니다. 자, 일단 그리고 샴푸 같은 경우에는요, 뭐 윤활력, 세정력 뭐 그런 것도 중요하지만 사실 디테일링 하면서 감성적으로 봤을 때 향이 빠질 수 없어요. 향을 한번 맡아볼 건데요. 네, 달콤한 딸기 향이 난다고 보면 되고요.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어우, 남자 향기. 조말론 향수 있잖아요. 모티브로 해서 만든 제품이라고 해요. 그리고 이 향을 홍콩에서 만들었다 그랬나? 향을 그냥 이렇게 동네에 굴러다니는 향이 아닌 홍콩에서 직접 만들어 온 그런 향을 뿅 하고 집어넣었다고 해요. 그리고 실제로 저희가 사용을 해봤을 땐 이렇게 실제로 맡은 향보다 거품으로 딱 나있을 때의 향은 좀 더 은은하게 이렇게 다음날 됐을 때 아침에 이렇게 향수가 남아있는 그런 듯한 그런 느낌을 줍니다. 자, 이 제품은요, 폼으로도 분사가 가능하고 버킷으로도 사용이 가능하거든요. 폼으로 분사 시에는 약 일 대 십에서 일 대 십오까지, 버킷에 사용 시에는 일 대 사백으로 희석을 하시면 된다고 합니다. 제조사에서는요, 윤활력과 세정력을 강조하고 있어요. 그리고 제가 어? 이거 좋은데? 하고 보는 점은요, 중성이라는 점, 그리고 세차할 때 코가 즐겁다는 점입니다. 그리고 이 두 제품 외에도요, 앞으로 많은 제품들이 출시될 예정이라고 하니까요, 디테일링 풀, 디풀, 네, 여러분들 많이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.